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어, 그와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저희가 고구려 시대에 축조된 성곽들을 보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연천 지역에 고구려 성곽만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고구려인들이 남겨놓은 고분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고분이라고 한다면, 어, 전곡읍 신답리에 위치한 신답리 고분군을 둘 수가 있습니다. 이 신답리 고분 같은 경우에 제인폭포 가다 보면, 어, 있는 그 고분이죠. 이 신답리 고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개의 고분이 있습니다. 두 개의 고분이 있는데 이제 구 미터 간격을 두고 동서로 배치되어 있고요. 크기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동쪽에 있는 고분, 여기서 보면 이제 서쪽에 있는 건데, 여기서 보면 이제 서쪽에 있는 거죠. <laughs> 바로 이제 동쪽에 있는 이 고분이 바로 이제 동쪽의 고분이 좀 더 규모가 큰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전체적으로 발굴을 해봤을 때 이 신답리 고분군 같은 게 무덤 묘지가 뭐냐면요, 바로 봉토 석실분이라고 하는 무덤 묘지였습니다. 그렇다면 봉토 석실묘가 뭐냐라고 하면, 일단 봉분은 뭘로 쌓았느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봉분은 흙으로 쌓았죠. 그렇죠? 근데 그 시신이 안치되는 그 공간은 돌방을 구축해서 거기다 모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파보면 돌방이 있습니다. 돌방이. 그러니까 그래서 봉토는 흙을 쌓았다는, 그 외형은 또 흙을 쌓았다는 의미고, 석실은 그야말로 돌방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돌방이 구축되어 있으면서 봉분을 흙으로 쌓은 무덤 묘지를 바로 이제 봉토 석실분이라고 하는데요. 이 봉토 석실분 같은 경우에는 오 세기 이후에 고구려의 대표적인 무덤 묘지였습니다. 그러니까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시기별로, 시기별로 다른 무덤 묘지를 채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구려 초기에서는 어떠한 무덤을 채용을 했냐면 이른바 적성묘라고 하는 무덤 묘지를 채용을 했어요. 적성묘, 우리말로 풀어서 하면 돌무지 무덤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무덤 봉분을 그냥 돌로 쌓았다는 것이죠. 예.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발전을 하면 그 바닥 부분에 단, 단을 이렇게 여기 보시면 단, 네모나게 단을 구축을 하고 거기에 이제, 이제 작은 돌들을 쌓아놓는 이런 형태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발전을 하냐면요, 이렇게 무덤을 계단식으로 이렇게 구축을 합니다. 예. 계단식으로 이렇게 구축을 해요. 그러다 보면 좀 더 발전하면 어떠한 형태를 취하게 되면 무덤 외형은 계단식을 그대로 유지를 해요. 그런데 돌방을 지상 위에 여기다 돌방을 구축합니다. 돌방을. 그러니까 시신이 안치된 공, 공간을 하나의 돌로 이제 방을 구축한 거예요. 방을. 바로 이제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바로 이제 고구려의 가장 유명한 성, 아, 고분 가운데 하나의 장군총이라고 하는 무덤이거든요. 여러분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장군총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뭐 구멍 같은 게 있죠. 그렇죠? 바로 여기가 그 돌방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그, 그야말로 그냥 말 그대로 돌로 만든 방이 이렇게 구축되어 있는 거죠. 예. 바로 이제 이런 형태로 발전합니다. 근데, 근데 지금까지 그 발전 양상을 보면 일단 무덤 봉분은 다 돌로 쌓았죠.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오 세기 이후가 되면 새로운 형태의 무덤 묘제를 고구려가 채용을 해요. 그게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봉토 석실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형태의 무덤 묘제로 변모를 합니다. 그러니까 돌방은 그대로 구축을 합니다. 그러니까 돌방 그대로 구축하고 그 위에다가 돌을 쌓는 것이 아니라 흙을 쌓는 걸로 이제 바뀌게 되는 것이죠. 바로 아까 보셨던 그 신답리 고분군에 있는 그 고분도 바로 그 봉토 석실묘에 속하는 그러한 무덤 묘제입니다. 예. 그러니까 크게 봐서는 예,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봉토 그, 그 신답리 고분군에 있는 그 고분들을 발굴해 보니까 일단은 그 돌방이 어디에 구축되어 있냐면 지상에 구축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고구려, 사실 이게 고구려 고분의 특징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만약에 무덤을 쓰면 시신은 어디다 묻습니까? 보통은 그 땅 밑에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고구려 무덤의 특징은 뭐냐면 시신을 지상 위에 둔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고구려 고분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일단 이 신답리 고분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그 시신은 지상 위에 둔 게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연도와 현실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구조로 어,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설명을 드리면 이건 이제 충주에 위치한 고구려 고분이 이제 천전리 고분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 네모나게 이렇게 돼 있는 부분 있죠. 그렇죠? 여기가 이제 시신을 안치하는 현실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현실로 들어가기 위한 여기 통로 같은 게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 통로 같은 게 있죠? 이걸 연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그 신답리 고분 같은 경우에는 이 연도와 그리고 시신이 안치되는 공간이 이 현실로 어, 구분, 어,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걸 고구려 고분이라고 봤던 가장 결정적인 그 근거가 뭐였냐면 천정 형식이었습니다. 천정 형식. 그러니까 천정을 보니까 어, 천정 구조가 이른바 모주림 천장이라고 하는, 그 다른 말로 하는 말각 조존식 천장이라고 하는 고구려식 천정 구조를 어, 보, 어, 구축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게 너무, 참 너무 어렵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주림 방식의 천장이라고 한다면 모를 줄여나가는 모를 줄여나가면서 이제 천정을 구축하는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림을 보면 조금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덤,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가 바로 이제 천정 부분에 해당하고, 천정 부분에 해당한다고 한다면 네 개의 돌이 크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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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이 놓여 있죠. 그렇죠? 근데 다음으로 보면은 돌을 그 위로 돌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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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엇갈리게 이렇게 어, 구축을 한 거죠. 그러니까 원래 예. <laughs> 예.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렇게 커다란 뚜껑돌을 덮는 형태. 뭐 이러한 형태를 이제 모주림 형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모주림 형식 같은 경우에, 모주림 천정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고구려에서만 볼 수 있는 대표적인 그 천정 구축 방식이거든요. 바로 이제 이걸 통해서 아, 신답리 고분이 아, 고구려 무덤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고구려 무덤 구조는 고구려 무덤이 확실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거기서 출토되고 있는 유물을 보니까 신라 토기만 발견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라의 유물만 발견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덤 구조는 분명히 고구려 건데 왜 무덤 안에서는 신라 유물이 발견이 되느냐? 이상한 거죠. 그렇죠. 이게 고구려인의 무덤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고구려 유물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말씀한 것처럼 신라 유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고구려인들이 고구려인이 죽어가지고 이제 이러한 무덤을 축조를 했고, 그리고 아마 고구려 유물을 대거 부장을 했을 것이다. 근데 나중에 어느 시기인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만 나중에 신라인들이 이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신라인이 봤는데 이 유물이, 이 고분이 너무 좋은 거야. 자신이 봤을 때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고분으로 들어가서 그 원래 시신을 <laughs> 빼내고, 예, <coughs> 자신의 지인을 이제 거기다 묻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신라의 유물도 같이 넣었다는 겁니다. 예. 워낙 자신이 봤을 때 너무 좋으니까 <laughs> 그랬다고 그렇게 해석들을 합니다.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